안녕하세요. 임영웅 1분 뉴스 웅덕이입니다. 오늘 21일 오전 12시 임영웅 씨의 삼다수 광고 토지보호 편이 공개됐는데요. 오늘 오후 3시에는 3편의 광고가 더 공개될 예정이에요. 토지보호 편은 제주 삼다수를 지키고 잠재 오염원 차단을 위해 수원지 주변 땅까지 축구장 100개 크기의 땅을 산 삼다수, 땅이 깨끗해야 물도 깨끗하니까 라는 말을 하는데요. 제주 삼다수는 수원지를 청정구역으로 유지하고 잠재 오염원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실제 취수원 주변 71만 6,668제곱미터의 토지를 매입했다고 하네요. 이번 광고는 TV를 비롯해 제주 삼다수 SNS, 5개 전광판 등을 통해 볼 수 있다고 해요. 제주 삼다수 광고의 TV 편성표인데요. 3월 21일부터 31일까지 방송 3사에서 방송이 되네요. 여러 방송 시간대에 나와서 보시는 방송이 있다면 보기 전에 챙겨보면 될 것 같아요. 방송 전과 중간, 방송 후 나오는 시간이 조금씩 달라서 유의해서 챙겨보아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22일에는 제주 삼다수 인스타그램을 통해 TV 광고 관련 퀴즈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저번에 말했던 임영웅 씨와 삼다수의 공통점 퀴즈일까요? 어떤 퀴즈 이벤트일지 기대되네요. 그리고 토지보호 편에 나온 노래가 지금 영웅시대 팬분들 사이에서 화제죠. 뒤에 살짝 들리는 소리가 임영웅 씨 목소리처럼 들리는데요. 혹시 태연 씨, 규현 씨가 불렀던 제주 삼다수 노래처럼 임영웅 씨도 삼다수 광고 노래를 부르는 걸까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임영웅 씨의 삼다수 광고 본방사수 꼭 하실 거죠? TV에서 본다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다수 투어가 오픈했다고 하는데 뭘까요? 3시에 공개된다고 해요. 나머지 광고들과 함께 공개되는 걸까요? 3시까지 함께 기다려요. 감사합니다.